할인마법사 할인요정입니다. 빠르게 변환하는 할인 정보를 가장 먼저 알려드릴게요. 이 영상을 보시는 것은 행운이에요. 오직 가장 핫한 세일만 엄선했어요. 특별한 가격을 안내해드릴게요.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올여름, 시원함이 샘솟는 기회. 쿨에버 슬러시 기계로 오십 퍼센트 놀라운 할인가에 맛있는 슬러시를 즐겨보세요. 간편하게 슬러시를 만들어 더위를 날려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상큼한 슬러시와 부드러운 요거트 아이스크림을 집에서 젤레나 아이스프레쉬로 젤라또를 간편하게 즐기세요. 일 점 팔 엘 대용량의 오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놀라운 성능의 엠버젠 음료 디스펜서. 냉온 기능과 대용량으로 시원한 음료를 즐기세요. 스무디, 슬러시도 문제없어요. 지금 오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이 위입니다. 로로와형제들 슬러시 기계 RB-250. 시원한 슬러시, 스무디, 아이스크림, 요거트를 집에서 놀라운 오십사 퍼센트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카페 부럽지 않은 맛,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시원함을 즐기는 나만의 방법. 육천 원의 슬러시 메이커 블루 삼백 밀리리터를 만나보세요. 간편하게 슬러시를 만들어 더위를 싹 날려보세요.